자, 업무보고 끝났어? 그럼 업무보스탑. 아니, 업무보고였으니까 업무보스탑. <laughs> 업무보고, 업무보스탑. <laughs> 이게 무슨 짓이오? 아바마마! 재판의 주제가 무엇이냐? 피고인 핑그레우스를 재판에 소환한 이유는 배 시간마다 반복되는 썰렁한 농담, 주지 않으면 반복되는 부진한 설령, 불편한 공기에도 지치지 않는 시도. 아니 그게 어찌 죄가? 될수 있어! 썰렁함이 바나나 맛 우유조차 올려버렸으니. 핑그레우스에게 명한다, 삼 개월 농담 금지. 너무 아쉬워. 난 배추하겠어. 하하. <laughs> 육 개월 농담 금지. 한 마디만 해도 되겠소? 음. 한다 왕을 만드는 자 킹메이커 웃음을 만드는 자 핑글레메이커 상막한 세상 어색한 공기 속에 난한 번의 미소를 바라는 자들 핑글레메이커 웃음을 만드는 핑글레메이커 두려움 따윈 없는 어? 한 번이라도 그대로 케 하기 위해 천 번에 만 번의 시도를 하는 자들. 와. 한 번의 실패로 좌절한다면 핑그레 메이커는 멸종할 거예요. 그게 정말 옳은 길이요? 핑그레 메이커? 핑그레? 그저 세상이 웃기를 바라는 자들, 빙그레 메이커. 빙그레는 시도만으로 아름답다. 생각해보니 일 없슈. 빙그레 메이커의 순고한 정신을 인정 피고인 빙그레우스에게 빙그레 문제를 선언한다. 메이커. 저 역시 투게더 하겠습니다. 메이커. 세상의 웃음을 전파하라, 빙그레, 빙그레 메이커, 빙그레. 메이커. 빙그레. 숭고한 정신으로 도전하라. 핑그레의 도전은 계속되리. 핑그레 메이커를 위하여. 레 메이커, 그레 메이커, 그레 메이커, 그레 메이커, 그레